사랑하는 겨자씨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고 듣고 나눌 말씀은 사사기 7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7장 1절로 3절 말씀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개역개정판 성경 구약편 372페이지 즈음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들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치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큰 용사라고 불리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세움받은 기드온은 그에게 이러한 사명을 주신 분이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한갓 연약하고 의심 많은 사람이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 곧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는 그 말씀의 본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사기 6장 16절 말씀을 참조해보면 기드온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만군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기드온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기드온 너는 나의 큰 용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저 미디안 사람들을 마치 한 사람 치는 것처럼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옷을 덧입고 나팔을 불면서 미디안과 맞설 32,000명에 이르는 군사를 소집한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분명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녕 자신의 손으로 또 자기 힘으로 미디안을 격퇴시킬 수 있을지 아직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두 번에 걸쳐서 이 전쟁의 승리가 자신의 것임을 확신케 해달라는 의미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양털 뭉치 시험을 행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13만 5천 명이나 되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로 구성된 적들과 대치하는 가운데 승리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기드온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가 구한 양털뭉치 표징에 두 번 모두 그대로 응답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표징으로 인해서 승리의 확신을 가지게 된 기드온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7장 1절 말씀에 쓰인 것처럼 본격적인 전쟁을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롯 샘곁에 군대의 진을 치기에 이릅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한 가지 문제를 제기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기드온 너를 따르는 백성의 수가 매우 많구나 라는 본문 2절 말씀을 통해서 요약됩니다. 성도 여러분, 32,000명이라는 수는 매우 큰 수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 숫자는 절대적 개념이 아니고 상대적 개념으로서 그 의미가 변화무쌍하게 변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32,000이라는 수는 절대적인 입장에서는 지극히 많은 수이지만 저 미디안 13만 5천 명 군사 앞에 이스라엘 백성 3만 2천 명은 그야말로 명함도 내밀지 못할 만큼 적은 숫자입니다. 게다가 저 미디안 사람들에게는 강력한 기동력을 제공하는 낙타떼가 해변의 모래같이 많이 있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낙타는 오늘날로 말하면 전차나 장갑차 정도에 해당될 정도로 강력한 화력과 기동력을 갖춘 최첨단 무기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화력과 기동력을 갖추고 지난 7년 동안 이스라엘 일대를 쑥대밭으로 만든 저 미디안 연합군과 국지전 정도가 아니라 대규모 전면전을 치러야 하는 기드온이 승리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두려워 떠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기드온의 두려워 떠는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서 또는 어떤 사람과 대결이나 경쟁을 할 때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에 있습니까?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나와 대결하는 상대방은 너무나도 크게 보이고 그에 비해서 나는 매우 초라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람은 언제나 자신의 능력 밖의 일이나 우월한 능력을 지닌 자 앞에서 나의 초라함과 연약함을 비교하면서 두려워하여 떨게 되는 것이며 본격적인 싸움을 시작하기도 전에 전의를 상실하여 싸움을 포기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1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이스라엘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위하여 진을 친 샘물인 하롯은 두려워하다 또는 떨다라는 뜻을 지닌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결국 하롯이라는 지명은 13만 5천 명에 이르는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디안 연합군과 대치하면서 두려워 떨며 사기가 떨어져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영적이고 정서적인 상태를 대변하고 있는 말입니다. 정리하여 말하자면 양털 뭉치 표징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비로소 지니게 된 이 기드온과는 대조적으로 진을 치고 전쟁에 임하는 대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큰 두려움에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삼국지나 수호지 같은 영웅 군담 소설을 읽다 보면 일당 100 혹은 일당 만을 상대하는 소위 말하는 영웅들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관우나 장비, 여포 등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인적이라고 불리는 이 당대의 영웅 호걸들도 적을 두려워하여 사기가 바닥에 떨어진 군사들을 데리고 전장에 나갔을 때에는 연전연패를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꾸로 말하자면 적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기가 충만한 정예병을 가진 장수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투를 승리로 이끌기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의 사기를 크게 떨어뜨려서 패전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을 방지하고 이 전쟁의 승리가 사람들의 방식, 즉 군사 숫자상의 우세나 강력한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에 있다는 것을 기드온과 저 이스라엘 백성들, 더 나아가 적군인 미디안 연합군에게 마저 선포하시기 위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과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쟁이 사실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미디안 연합군의 우상인 바알과의 싸움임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지금 자신들을 고난과 고통의 땅 애굽에서 구원하시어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향하여 베푸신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를 망각하고 저들은 도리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로 대표되는 가나안 사람들이 믿는 우상인 바알을 하나님으로 여기면서 섬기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영적 상태를 지닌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단 한 사람 기드온을 부르시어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중 누가 참 하나님이신가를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의 나팔 소리를 듣고 전장에 나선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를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 무지 상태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숫자만 믿고 저 미디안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승리한다면 저들은 과연 자신들의 조상들을 애굽의 압제에서 구원해내시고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을 영속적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미디안 연합군과의 이 전쟁은 처음부터 싸움의 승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로만 들어왔던 조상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야말로 인생의 생사화복과 국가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유일한 통치자가 되신다는 것을 확실히 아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이 전쟁은 처음부터 기드온의 힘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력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전쟁은 가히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이스라엘의 큰 용사여 사사로서 싸워 승리하시는 전쟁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를 행하시기 위해서 많은 군사가 필요가 없으십니다. 또 강력한 무기도 필요 없으십니다. 오히려 많은 군사와 강력한 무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요소가 되며 자신의 힘으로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자랑하게만 만들 뿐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스라엘에게는 미래도 없고 희망도 없는 삶, 즉 영적인 타락이 지속되는 삶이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전쟁은 사람의 숫자와 무기와 강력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함으로 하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와 함께 싸우시는 대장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